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물병분들 그리고 크로스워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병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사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물병분들에게 백 퍼센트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애정 말고도요 다른 부분으로도 리딩 도움 드리니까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보는 형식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체크를 해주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자신의 차트에서 지금 나에게 제일 영향력이 큰 별자리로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시진 않습니다. 그럼 정화하고요. 바로 물병분들 리딩 도움 드릴게요. 그럼 물병분들과 물병 상대방분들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물병분들 보게 되면요, 여전히 두 분은 엮여 계세요. 운명의 수레바퀴도 돌고 계시고 지금 굉장히 이 관계에 대해서 열망하고 계신 누군가도 있어 보이세요. 재회도 굉장히 바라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시고요. 지금 서로가 굉장히 인내하고 계시다라고 해요. 이 관계에 대한 그 마음들은 크시지만 아직은 불확실하다. 서로에 대한 마음도 잘 모르시겠고 지금은 또 자신 개인이 좀 신경 쓰셔야 하실 부분들도 크신 것 같으세요. 어, 뒷일은 모르니 지금 당장은 어떻게든 인내하고 버텨나가시면서 좀 균형감, 이전에 이루셨던 두 분의 그 불균형했던 그 관계를 다시 좀 균형감을 찾아 나가시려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좀 법적으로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어떤 카르마적인 관계에 놓여 계신 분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어, 좀 이 관계에 정말 원하고 계시지만 그 마음을 좀 가리시고 자신의 마음을 회피하시려는 누군가도 있어 보이십니다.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아직 잘 모르시는 모습이세요. 서로가 굉장히 원하고 계시지만 음, 그 부분 자체를 아직은 좀 겉으로 드러내시지 않고 계신 모습이시거든요. 하지만 두 분의 관계에 분명 다시, 어, 어떤 전환점으로 다시 새 출발하실 수 있는 관계로 보여지고 계시고요. 또한 물병분들은 이 부분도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으세요. 이 관계가 다시 내게 어떤 새로운 기회로, 어, 다가오실지언정 이 관계를 내가 이어나가는 게 정말 잘된 선택이실지 아닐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우주는 물병분들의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를 해볼게요. 아직은 서로가 좀 많이 답답한 느낌들이 크셔서 트윈플레임 카드 나오고 계세요. 트윈이라면 이해가 가실 거세요. 지금 왜 이런 상황들을 겪고 있는지. 음, 지금의 이 거리감이요, 뭔가 명백하게 확실하게 이 관계에 대해서 좀 도움을 주실 거라고 해요. 이 관계는 어떤 관계이고 좀 어떻게 나아가셔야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명료함을 주실 수 있는 지금 개인의 시간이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관계는요, 결혼까지 가실 수 있는 관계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또한 안전하시다라고 해요. 믿으셔도 좋다라고 나오고 계십니다. 지금은요, 음, 무언가 좀 자신의 성장에 힘쓰셔야 하는 시간 아니실까라고 보여지고 계세요. 그리고 운명의 수레바퀴 돌고 계시고 아직은 서로가, 어, 불확실하다 느끼고 계시지만 그 균형감, 어, 맞춰지시는 순간 그 적절한 완벽한 타이밍 때 두 분 다시 재결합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읽혀지고 계십니다. 아이고, 물병분들 많이 지치시기도 하시고 힘드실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인내하시고 좀 관계에서는 힘을 빼시고요. 자신에게 좀 힘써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지금은. 그러면 물병 상대방분들이 물병분들에게 어떤 마음을 지니고 계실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을지 체크를 해볼게요. 뭐 상대방분들 뭐 두 분 관계에 새롭게 새 출발하고 싶으시기도 하고 지금이라도 마음 같아서는 돌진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들 굉장히 커, 커 보이세요. 음. 하지만 굉장히 이성적이어지려고 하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 지금 상대방분들 좀 주변 측근들에게 좀 자신의 마음 좀 전달하시면서 좀 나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좀 조언을 구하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음, 굉장히 상대방분들이 느리신 것 같으세요. 행동력들도 느리시고 어, 좀 쉽게 누군가에게 마음을 여시는 분들도 아니신 것 같고요. 굉장히 신중하신 분들 같으세요. 다시 어떤 새 출발, 물병분들과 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들이 크게 보여지고 계시네요. 지금은 음, 네, 물병분들 지금 혼자 계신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힘들진 않으신 것 같으세요. 많이 그래도 많이 좀 자신의 바운더리 내에서 좀 만족감들, 나는 완벽하다 라고 하시면서 좀 자신의 생활 즐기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네요. 음, 아직 이 관계에 있어서 희망 버리시지 않고 계신 물병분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그럼 확실히 봅시다. 지금 서로가 어떤 자신의 생활 터전에서 균형감을 좀 잡아가고 계신 모습들, 잡으신 모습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또한 두 분이 헤어지신 지 좀 꽤 시간이 지나신 분들로도 많이 읽혀지고 계시거든요. 지금은 좀 자신의 안정감 많이 찾으셨고 자신이 목표하셨던 바에 조금씩 가까워지신 모습들, 그리고 좀 뭔가 성취하시고 음, 그 어떤 보상들도 받으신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뭔가 여유도 많이 찾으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시고요. 상대방 분들은요, 어, 물병분들과 함께 하셨을 때가 제일 뭔가 그 일처리도 빠르셨었고 좀 궁합도 잘 맞으셨다, 나랑 맞는 게 많았다, 나랑 죽이 잘 맞았다 라는 생각들을 하고 계시다라고 해요. 어, 어떤 성공적인 관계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다시 시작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들도 크시고요. 정말 나랑 맞는 사람, 나를 알아주는 사람, 나와 잘 통하는 사람은 물병분들 뿐이다 라는 생각들을 하신다라고 해요. 하지만 두 분 관계에 너무나 많은 드라마들이 있으셨고 누군가는 이 관계에 좀 많이 힘을 쓰시지 않으셨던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또한 한 분께서 많이 노력하셨었고 많이 눈물을 흘리셨던 모습들도 있으신데요. 그 부분 때문에 좀 이 관계가 정말 나에게 어떤 그런 영향을 끼치셨는지에 대해서도 좀 생각들을 많이 해보고 계신 모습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정말 자신이 움직여야만, 자신이 어떤 결단을 내리셔야만 이 관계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계시다라고 해요. 물병분들과 어떤 안정감 느끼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있으시고 물병분들을 통해서 자신이 정말 많은 안정감을 느끼셨었다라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음, 트윈 관련된 카드도 나오고 계시고요. 좀 자신이 무언가 성취하고 좀 성공한 모습으로 어, 물병분들에게 다가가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자신이 좀 뭔가 자신감 갖고 다가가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이 제일 크게 보여지고 계시거든요. 어, 좀 주변 분들에게 축하받고 싶고 그래 장하다라는 말 듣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특히 물병분들에게 어떤 인정을 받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이 제일 커 보이세요. 어, 지금 뭐 물병분들 염탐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으세요. 자신이 좀 지금 선뜻 다가가기에는 좀 민망한 부분도 있으시고 아직은 조금 더 성장이 필요하신 상대방 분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자신이 너무 물병분들과의 관계를 시작하게 되면 이 관계에 빠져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만큼 물병분들이 좀 큰 영향력을 행사하시는 분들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자신의 그 멘탈 잡기 위함도 있고 좀 리스크를 감당하실 수 없기 때문에 지금은 좀 조심스럽게 물병분들에 대해서 염탐하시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십니다. 어, 지금 서로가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시간 가지시면서 좀 자신이 이 관계에 행하셨던 행동들에 대해서 반성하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어, 좀 계속해서 이 관계가 delay 되어져 가고 계시는 모습이 크시거든요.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물병분들 있으시다라면 좀 오랜 시간 동안 좀 마음고생하시면서 기다려 오셨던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뭔가 상대방 분들이 물병분들에 대한 믿음은 굉장히 크신 것 같으세요. 믿음직한 사람, 그리고 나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크셨고 이 관계의 어떤 로열, 그런 충성심들 또한 굉장히 크셨던 그런 분들이시다라는 그런 생각들도 있으시다라고 해요. 좀 심사숙고하고 계신 모습들, 상대방 분들이 좀 이 관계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들, 생각들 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물병분들과 굉장히 좀 잊지 못할 추억들도 많으신 것 같고 행복했던 기억들이 제일 많으신 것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께서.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물병분들에 대해 떠오르시게 되면 좀 자신의 멘탈이 많이 무너지시는 모습들도 있으시고 감정 기복들도 심해지시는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그만큼 자신의 감정을 쥐락펴락 하시는 분들이 물병분들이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신데요. 어, 뭔가 더 과거의 그 기억들을 미화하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어떤 환상에 젖어 계신 물병분들을 굉장히 미워하고 <laughs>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뭐 이전에 어, 물병 이 정도면 괜찮지라고 생각을 하셨었다라면 상대방분들 지금은 아, 물병 진짜 근처에도 못 갔을 법한 그런 사람이었는데 라는 그런 느낌들, 생각들 많이 하고 계신 모습들이시고요. 음, 무언가 자신이 어, 이쪽으로 계속 끌려가시는, 그러니까 물병분들과의 관계는 자신도 모르게 계속 이렇게 끌려가시는 느낌들이 크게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분들, 물병분들과 어떤 관계를 다시 만들어 나가고자 좀 어떤 계획들하고 계신 모습들이 제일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어떤 행동력으로는 보여지고 계시지 않으세요. 하지만 좀 친구분들과 좀 두 분의 관계, 좀 이야기 많이 나누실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 좀 지인분들, 주변 분들과 일단은 자신이 찾아놓은 안정감 속에서 그 안정감을 계속해서 좀 느껴가고 계실 그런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하지만 상대방분들, 물병분들과의 관계 자신도 모르지만 계속 이어져 가실 거다. 우리는 언젠가 만날 수 있을 거다. 우리는 여전히 너무 많은 감정들을 교류했었고 품고 있다. 또한 나의 뮤즈이자 이상형이다. 진짜 물병분들 카드가 나오고 계세요. 그만큼 물병분들의 에너지 굉장히 크게 받으시는 분들 같으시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분들 계속해서 물병분들에 대한 어떤 계획과 마음들은 계속해서 지금 키워나가고 어, 계획하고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무언가 물병분들께서 이전에 상대방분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셨다라거나 이 관계에 대해서 자신의 감정, 자신의 마음, 그리고 어떻게 이 관계를 이끌어 나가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었다라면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상대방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그러면서 아, 정말 물병분들의 통찰력은 정말 컸구나. 뭔가 물병분들을 지금 굉장히 우러러 보시는 모습도 있어 보이시고요. 굉장히 논리적이신 분들이셨다. 어, 물병분들이 나에게 큰 사랑을 주시면서도 굉장히 이성적이신 분이셨었다라는 거를 이제서야 좀 느끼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지금 물병분들의 에너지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세요. 물병분들 카드도 많이 나오고 계시고 트윈 관련된 카드 나오고 계시고 끝났죠? 끝났어. 음. 카드 물병분들도 불 끄고 좀 보여드릴까요? 좀 카드들이 핑크핑크하죠. 음, 좀 상대방분들은 물병분들한테서 쉽게 벗어나실 수는 있, 있는 모습으로는 보여지지 않으세요. 두 분은 좀 마주하시면 바로 관계가 어떤 그 발전이 팍팍팍 되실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물병분들은 우선 마음 내려놓으셔도 상관은 없으실 것 같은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시네요. 우선은 자신의 성장에 노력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러면 상대방분들이 물병분들에게 전하고 싶어 하시는 메시지 뽑아보겠습니다.
나 외로워. 아마 우리는 조금 더 그 이전에 좋지 않았던 그 감정들, 그 에너지들 좀 정화시켜야 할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 어, 큰 기쁨이셨대요. 음, 나는 끝났어. 너 다른 사람 만나. 어, 나는 과거의 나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나 새로운 사람 만나길 원해. 하지만 bottom deck은 because of you. 그러니까 자신이 어떤 발악을 하셔도 <laughs> 그리고 이 관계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실지언정 그 물병분들의 에너지로 인해서 음, 상대방 분들은 쉽게 벗어나실 수 없고 그 강한 그 끌림, 끌림도 느끼실 거세요. 분명히 상대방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겁도 나고 좀 벗어나고자 하는 느낌들이 크게 보여지세요. 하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 어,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꽂히셨다라고 카드 또 나오고 계셔서 물병분들의 그 외관, 외모들도 굉장히 상대가 좋아하셨던 모습이세요. 그럼 참 뽑아볼게요. B 나오고 계시고요. 어, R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I 나오고 계십니다. 어, 기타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지금은 좀 각자의 성장을 위해서 각자의 갈 길을 가야만 하는 상황이셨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이셨기 때문에 지금은 좀 자신의 길로 좀 나눠서 좀 분리되어져 계신 상황들 아니실까라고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물병분들께서 모르시는 무언가가 있는 모습도 있어 보이시고요. 어, 서로가 좀 솔직하게 대하시지 못하셨던 부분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음, 혹은 좀 두 분의 마지막이 정말 물병분들의 뒤통수를 치셨던 그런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어, 뭔가 좀 물병분들 또한 좀 충격이 크셨던 그런 관계의 드라마들이 많으셨던 그런 관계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어, 불가사리 나오세요. 불가사리는 어, 끊어도 다시 나고 계속 살아있는 바다 생물이죠. 음, 그렇듯이 두 분이 헤어지셨지언정, 끊어지셨을지언정 다시 두 분의 관계는 재회하시고 재탄생하실 수 있고 재생되어지실 수 있는 그런 어, 관계, 끈끈한 관계 아니실까라고 읽혀지고 계십니다. 두 분은요, 과거로부터 이어져 오셨던 인연, 그리고 굉장히 그 감정적으로 많이 엉켜있고 설켜있고 꼬여있고 어, 묶여있는 그런 관계로 읽혀지고 계세요. 두 분의 사랑 그만큼 굉장히 크신 모습이시고요. 두 분 정말 솔직한 소통이 필요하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서로가 좀 솔직한 대화를 나누시진 못하셨던 모습이시기 때문에 그 소통 꼭 필요하시다. 그리고 이 중에는 어, 물병분들, 그런 소통을 받으신 분들, 그리고 받으실 분들도 있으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또한 물고기 관련된 에피소드 있으실 수도 있고요. 물고기 에너지 영향력 크게 받으시는 분들, 혹은 상대방 분들이 물고기 분들이셨다라거나 두 분 모두 차트에 물고기 영향력 크게 받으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직관력 좀 높으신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꽃과 관련된 어떤 에피소드 있으실까요? 특히 좀 가을 관련된 꽃, 혹은 가을에 두 분의 어떤 중요한 그런 이벤트라던가 어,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에피소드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음, 가을이 많이 나오시네요. 지금 느껴지기에 올해 구월, 시월쯤 두 분이 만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어, 혹은 반대로 머지않아서 오월, 오월? 오월쯤? 오월쯤에 좀 두 분에게 어떤 뭐 전환점이 일어나실 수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음, 그렇게 느껴지고요. 서로가 지금 소통 안 하고 계신 분들, 소통은 안 하고 계시지만 서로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고 계시고 좀 염탐하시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서로에 대해서 계속 그 마음이 내려놓아지지 않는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두 분은 정말 합이 맞으시는 분들 같으세요. 두 분은 그 음과 양의 조화, 그리고 합이 맞으셨을 때 그 문제점 풀어나가실 수 있다라고 읽혀지고 계십니다. 물병분들은 그냥 자신의 일에, 자신이 하셔야 할 일, 자신이 성장하셔야 할 일, 그 부분에 신경 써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두 분은 뭔가 그냥 마주하시면 해결되실 모습이셔서 마음 급하게 가지실 모습은 아니십니다. 그럼 물병분들 한 주간 이 관계에 필요한 조언 오라클 카드로 뽑아볼게요. 홀리데이 나오고 계세요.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부분도 좋지만 우선은 좀 그 연애 생활 그리고 자신의 생활에 활력을 불러일으키실 수 있도록요. 좀 어떤 변화를 주시고 좀 즐기는 시간들도 가져보시는 게 좋다라고 bottom deck은 나오고 계세요. 음, 물병분들은 지금은 좀 어떤 이 교제에 대해서 <laughs> 열정, 그러니까 좀 힘이 빠지신 모습이세요. 물병분들 좀 많이 지치시기도 했고 열정이 좀 사그라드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는데요. 음, 이 교제에 대한 열정이 지금은 좀 부족하시다라고 물병분들 나오고 계세요. 하지만 신기하죠? 다음 카드가 이렇게 나오고 계세요. 위대한 사랑을 위한 단계, 그런 과정을 밟아나가고 계시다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름의 길을 따라 지금 다시 음, 그 길을 따라가시라고 나오고 계신데요. 어, 지금은 단지 지치고 힘드시고 좀 열정은 어, 내려가셨지만 다시 음, 그 사랑을 위한 그 단계에 퐁당하고 빠져보시는 부분, 다시 열정을 가져보시는 부분 또한 좋으실 거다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뽑혀진 카드는요. 자연스럽게 이 관계가 진전되어지실 수 있도록 하시라고 카드는 나오고 계세요. 이미 지금 물병분들 힘도 빠지셨고 지치셨고 열정도 가지셔라 하시지만 오히려 지금의 어, 상황, 이 타이밍이 두 분의 재회 그리고 물병분들에게 정말 진정한 사랑을 끌어다 주실 수 있는 그런 타이밍 때가 아니실까라고 읽혀지고 계신데요. 어, 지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상황이 전개되도록 내버려 두시는 부분이 오히려 물병분들의 사랑을 더 크게 만드실 수 있는 그런, 음, 상황과 단계로서 좀 우주가 이끌어주는 것 아닌가라고 읽혀지고 계십니다. 물병분들 좀 리딩이 도움이 되어 드렸을지 모르겠어요. 상대방분들은 물병분들에 대한 마음 여전히 크시지만 어, 오늘 트윈 바람 공기원소 분들은 트윈 관계에 관련된 카드들이 많이 나오고 계신데 어느 정도 다 오신 것 같으세요. 분리되어지신 단계에 거의 다 오신 것 같으시고 끝이 나가고 계신 모습들, 그리고 내게 정말 필요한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좀 깨닫고 계신 물병분들도 많으신 것 같으셔서 어, 일단은 내버려 두시고 사랑에 대한 열정은 좀 키우시되 좀 자연스럽게 음, 물을 흐르듯이 어, 자연스럽게 나아가실 수 있게 어, 그렇게 한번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어떠실까라고 읽혀지고 계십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물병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